혈당 때문에 당뇨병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먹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먹지 못하고 평생 당뇨약을 먹어야 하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당뇨약을 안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평소에 건강관리와 혈당관리를 통해 건강한 생활을 영위해야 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꿀 정보 달려갑니다. 유용하고 건강한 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의 건강꿀 정보는 바로 혈당에 좋은 음식 3가지입니다. 혈당으로 인하여 발생되는 당뇨병이 우리 몸에 다양하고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한다면 첫째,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입니다. 당뇨병은 혈당 수치가 지속적으로 높게 유지됨으로써 심장, 혈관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심장병, 뇌졸중 등의 심혈관 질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둘째, 신경 손상입니다. 고혈당은 신경섬유를 손상시켜 다리, 발의 감각 상실, 통증, 불편감 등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감염이나 상처가 더 쉽게 발생하고 치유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셋째, 신장 기능 저하입니다. 당뇨병은 신장의 혈관을 손상시켜 신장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는 신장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심한 경우 신장 투석이나 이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당뇨병은 시력 손상, 피부 문제, 소화 문제 등 다양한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혈당 관리를 통해 이러한 합병증의 위험을 줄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혈당이 올라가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혈당이 상승하는 주요 원인들입니다. 첫째, 식사와 간식입니다. 탄수화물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할 때 혈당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정제된 탄수화물의 백미, 백빵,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운동 부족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 부족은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혈당 조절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셋째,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호르몬 변화를 일으켜 혈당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코르티솔과 아드레날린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은 혈당을 올립니다. 넷째, 수면 부족입니다. 충분하지 않은 수면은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키고 혈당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째, 호르몬 변화입니다. 여성의 경우 생리주기나 임신, 폐경기와 같은 호르몬 변화는 혈당 조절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인들은 개인의 생활 습관, 건강 상태, 유전적 요인에 따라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혈당을 관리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최상의 음식 3가지를 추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콩류입니다. 콩, 렌틸콩, 병아리콩 등 콩류는 혈당 조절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상승을 느리게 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둘째, 잎이 많은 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상추와 같은 잎이 많은 채소는 칼로리가 낮으면서 영양소가 풍부하여 혈당 조절에 좋습니다. 특히 이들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지 않는 자연적인 저혈당 식품입니다. 셋째, 통곡물입니다. 귀리, 퀴노아, 현미와 같은 통곡물은 섬유질이 많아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합니다. 통곡물은 소화가 느려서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방지하며 장기간에 걸쳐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 세 가지 음식은 혈당을 조절하는 데 있어 기본이 되며 일상식단에 포함시키기 좋습니다. 그러나 혈당 관리는 식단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생활 습관의 조정도 필요하므로 균형 잡힌 식사와 함께 적절한 운동 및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혈당을 효과적으로 낮추는 데에는 여러 방법이 있지만 가장 효과적인 세 가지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첫째, 규칙적인 신체 활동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혈당 조절에 매우 중요합니다. 운동은 인슐린의 효율성을 향상시켜 몸이 혈당을 더 잘 사용하게 합니다. 매일 최소 30분 정도의 중등도 신체 활동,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섬유질이 풍부한 식사입니다. 섬유질은 소화되는 속도를 늦추어 혈당 수치의 급격한 상승을 방지합니다. 통곡물, 채소, 과일, 콩류 같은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건강한 식사 패턴 유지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음식을 먹는 것보다는 하루에 여러 번 소량을 섭취하는 것이 혈당 조절에 더 효과적입니다. 또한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피하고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세 가지 방법은 모두 혈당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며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개인의 상황에 따라 이러한 방법들을 조정하고 필요한 경우 적극적으로 의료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